자, 제가 3교시 시작을 하기 전에 아직 뭐 다른 분들 들어오는 시간이 있을 거니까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한 얘기만 좀 할게요. 이건 제가 설명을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일 것 같은데, 이 틀은 뭐냐면 제가 만약에 어떤 프랜차이즈 회사를 컨설팅을 한다면 저는 이 컨설팅을 이거에 이렇게 6가지 영역으로 분리를 해서 컨설팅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따로따로 돌아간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이냐면 어떤 회사가 경쟁력을 가지려면, 프랜차이즈 본사가 경쟁력을 가지려면 점포 경쟁력에 대한 컨설팅이 일단 따로 돼야 돼요. 다른 거 다 프랜차이즈 시스템이고 뭐고 다 빼버리고 일단 매장이 경쟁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매장이 경쟁력을 갖도록 하려면 그것만 가지고 연구를 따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예를 들어서 저희 같으면 뭐라고도 조언을 하냐면 방법을 모르겠으면 그 가맹점들을 국비 컨설팅 있죠. 소상공인 컨설팅. 가맹점을 본사에서 돈을 대줘서라도 국비 컨설팅을 시키세요. 한 10개, 20개 정도를. 그러면 거기서 결과들이 나올 거 아니에요. 10가지 결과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 결과들을 분석해 보면 내가 우리 점포의 경쟁력을 높이는 데 써먹을 수 있는 게 그려질 수도 있어요. 그 대신 이제 컨설턴트 선정을 잘해야 되겠죠. 너무 형식적으로 흘러버리면 안 되니까. 점포 경쟁력을 그렇게 해서 일단은 확보할 수 있다. 여러분의 결과물로 보면 우리는 왜 장사가 잘 되는지를 누군가한테 충분히 설명할 수 있을 정도의 정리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어요? 상담할 때도 필요하죠. 창업 설명회 할 때, 개별 상담할 때, 뭔가 문서를 만들 때, 홈페이지를 만들 때 모두 이 내용이 핵심이어야 돼요. 창업자가 왜 나한테 와서 상담을 하고도 계약을 안 하느냐? 저한테 그 소리를 못 들은 거예요. 니네 왜 경쟁력이 있는지, 이 브랜드로 창업하면 내가 왜 성공할 수 있는 건지를 설명하지 않으면 가입 안 하는 거죠. 맞죠? 그래서 점포 경쟁력이 되게 중요한 포인트다. 두 번째, 이 다음에 이제 경쟁력이 갖춰지면 이런 점포가 여러 개가 운영되는 게 프랜차이즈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시스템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만 운영할 거라면 시스템 별로 필요하지 않을 수 있어요. 여러 개의 매장이 운영돼야 되니까 예를 들면 생각을 해보세요. 가맹점 내가 2개만 운영할 때하고 가맹점 20개 운영할 때하고 같을까요? 가맹점 2개 정도는요, 그냥 내가 바쁘면 내가 열심히 뛰어다니면 도와줄 수 있어요. 시스템 필요 없어요. 내가 열심히 뛰어다니면 가맹점 한 서너 개, 너댓 개까지는 도와줄 수 있어요. 내 방식대로. 왜? 어차피 내가 만든 거니까. 근데 가맹점 20개, 30개가 되잖아요. 내 몸으로 뛰어다녀가지고는 죽어도 못 도와줘요.
그래서 슈퍼바이저도 만들어내야 되고 매뉴얼도 만들어내야 되고 슈퍼바이저도 사람한테만 알아서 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틀을 짜가지고 supervising을 하게끔 해줘야 되고 필요하면 교육도 시켜야 되고 자료도 만들어야 되고 이렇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시스템이라고 하더라. 이해되셨어요? 그러기로 하면 물류 시스템도 시스템이고 생산 공장을 짓는 것도 시스템이고 마케팅을 체계적으로 하는 것도 시스템이 될 수 있죠. 이런 것들을 제가 시스템 경쟁력이라고 설명을 하는 겁니다. 보통 프랜차이즈 시스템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좀 포괄적이죠. 근데 다 잘하면 다 잘해야 될 것 같죠? 아니에요. 핵심적인 거 몇 가지만 잘하면 얼마든지 훌륭한 결과물을 낼 수 있다. 세 번째, 가맹점 모집 역량. 아까 제가 뭐라고 했냐면 시스템 구축 두 번째 단계는 가맹점 모집이라고 그랬어요. 결국 가맹점 모집이 무진장 어려워요. 그런데 대부분 가맹점 모집은 치밀하게들 접근을 안 해요. 가맹점 모집은 치밀하게 접근하셔야 돼요. 적당한 마케팅 능력으로는 못 풀어내는 문제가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건 나중에 바로 경험하세요. 광고 쓰면 가맹점이 모집될 줄 알죠? 전혀요. 박람회 나가면 가맹점 모집될 것 같죠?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아요. 설명회 하면 가맹점 모집될 것 같죠? 전혀 그렇지 않아요. 결국 각각의 방법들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가맹점 모집 역량에 대해서는 별도로 고민하는 게 맞다. 네 번째, 변화와 혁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떤 브랜드가 20년이 됐어요? 이제 수명을 다했죠? 수명을 다했죠? 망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욕먹는 거예요. 20년이 됐으면 더 강해져야죠. 그죠? 어떤 브랜드가 20년이 됐으면 더 강해져야 돼요. 앞으로 10년이 더 지나잖아요? 더 강해져야 돼요. 더 강해져야 되려면 변화와 혁신을 지속적으로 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변화와 혁신 안 하고 10년 전의 방식으로 그대로 영업하려니까 경쟁자들한테 깨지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이런 변화와 혁신은 의도적으로 만들어내야 된다는 거예요. 변화와 혁신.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분 이것만 실천해도 절대로 실패하는 일이 없어요. 무슨 말이냐? 여러분이 제 가맹점이라고 가정할게요. 제가 가맹본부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처음에는 제 노하우를 전수해줘서 창업을 하게 만들어줬어요. 여러분은 각 지역에 가서 창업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6개월 후에 돌아가 다녀봅니다. 6개월 후에 여러분 매장을 다 돌아다녀 봅니다. 분명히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어떤 매장은 엉망진창이 돼 있을 거예요. 제 말을 안 지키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만 하다가 개판이 돼 있어요. 어떤 매장은 뭐 그런 대로 잘 따라오고 있어요. 어떤 매장은 저보다 더 잘하고 있어요.
그럴 수 있잖아요. 여러분 중에는 저보다 훨씬 뛰어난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마케팅 더 공부 많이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저는 경험해보지 못한 소위 어떤 경험을 했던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나보다 저한테 배워서 더 멋지게 만들어 놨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럴 수 있죠. 자, 여기서 그걸 느끼고 끝나면 안 돼요. 나보다 더 잘 만들어낸 사람한테는 본사 입장에서 빨리 배워와야 돼요. 이 사람은 어떻게 했길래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빠르게 성장했지? 저보다 지금 개판돼 있는 데서는 뭘 배워야 돼요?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개판을 운영하기 시작했지? 운영했지? 내 말을 어디를 못 알아들었지? 또는 내 말을 뭘 왜 무시했지? 이런 것들을 알아서 그것을 다시 반영해야 돼요. 내가 배워와서 그걸 내 걸로 다시 만들어서 다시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줄 수 있는 재료로 만들어내야 돼요. 이거 여러분이 많이 들어본 얘기거든요, 사실은. 이걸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지식경영. 지식경영이라고 들어봤어요? 지식경영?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를 공유함으로써, 그 노하우를 공유함으로써 새로운 지식이 탄생되게끔 만드는 거. 이해되시죠? 그 새로운 지식을 서로 공유함으로써 또 각자 발전을 시켜나가는데 나중에 보면 그것들이 조금씩 다른 변화들을 해 있을 것이다. 다시 통합해서 하나로 만들어내고 다시 공유하고. 여러분 옛날에, 아주 옛날에 도덕교과서에서 이런 걸 배웠을 거예요. 정반합의 원리? 뭐 변증법적 뭐 하면서 제가 정확한 용어가 생각나지 않지만 정반합의 원리, 뭔가 원칙이 생겨나면 이거에 대한 반대되는 또는 상대되는 개념이 만들어질 것이다. 시간이 지나면서 교차점, 조합이 만들어질 것이다. 이게 하나의 정으로 다시 성립한다. 그러면 여기에 반대되는 또는 상대되는 또 하나의 개념이 만들어질 것이다. 시간이 가면서 하나가 조합을 이루면서 발전한다. 그 가장 실천 잘할 수 있는 시스템이 프랜차이즈 시스템이에요. 변화 혁신은 제가 좀 이것 때문에 좀 길어졌지만 프랜차이즈를 충실하게 실천하기만 해도 변화와 혁신은 저절로 이루어집니다. 저절로 이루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이 모든 것은 사람이 만들어내더라. 그러므로 인력, 인재를 육성하는데 총력을 기울이십시오. 제가 프랜차이즈 회사들을 10년간 지금 봐오고, 제가 지금 창업경영신문을 만든 지가 2005년도니까 10년이 됐는데 10년 동안 프랜차이즈 회사들을 보면서 가장 답답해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사람을 못 키워요. 사람을 못 키워요. 사람을 키워야 돼요. 절대로 여러분 혼자서 할 수 있는 사업이 아니에요. 프랜차이즈는. 사람을 키워야 돼요. 다섯 번째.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제가 0이라고 쓴 건 뭐냐면 이 모든 거에 하나의 틀이 될 수 있는, 철학이 될 수 있는 건데 리더십과 소통 능력. 리더십이 뭐예요? 아주 간단하게 사람들을 따라오게 만드는 게 리더십 아니에요. 그죠? 사람들을 잘 따라오게 만드는 게 리더십 아니에요. 근데 그 리더십은 소통에 기인해야 돼요. 좋은 소통에 기인해서 억지로 따라오는 게 아니라 기꺼이 따라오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가맹본부들이 가장 못하는 게 소통이라고요. 가맹본부가 교육을 해주면서도, 가맹본부가 가맹점에게 교육을 시켜주면서도 욕을 먹어요. 왜 욕을 먹어요? 쓸데없는 교육을 시킨다고 욕을 먹어요. 왜 쓸데없는 교육을 시킨다고 욕을 먹느냐? 그 교육의 진정한 의미를 전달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가맹점이 전단지를 멋지게 만들어줘서 뿌리라고 합니다. 가맹점들에게. 근데 가맹점 몇몇 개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본사가 뿌리라고 전단지를 줬는데 그걸 뿌려봤더니 효과가 없습니다. 그럼 그 다음부터는 뭐라고 하겠어요? 가맹점은 본사가 뿌리라고 하는 전단지는 쓸데없는 거니까 그 다음부터는 신경 쓰지 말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고착시켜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가맹본부의 말이 안 통해요. 가맹점에게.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교육받으러 오라고 해도 안 와요. 슈퍼바이저 내려보내도 들은 척 만 척 오히려 슈퍼바이저들이 오면 짜증내요. 코미디 같은 얘기를 해드릴까요? 제 브랜드는 설명 안 하겠습니다. 브랜드 얘기하면 여러분 다 알만한, 100%가 알만한 브랜드예요. 어떤 프랜차이즈 회사가 저한테 뭐라고 하냐면, 사장님, 우리는 슈퍼바이저들의 역할을 바꿨습니다. 어떻게 해요? 슈퍼바이저가 이전에는 가가지고 가맹점을 열심히 도와주고 지도해주고 이런 걸 컨설팅 해주고 이런 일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가맹점주들이 되게 싫어합니다. 오히려 가맹점주들이 짜증냅니다. 그래서 왜 그런가 문제를 찾아봤는데 모르겠습니다. 도대체. 그래서 슈퍼바이저들한테 방향을 바꾸라고 했답니다. 뭐라고 했냐면 가서 1시간 동안 청소만 해주고 오라고 했답니다. 가서 1시간 동안 주방 청소만 해주고 오라고 했답니다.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열심히 주방 청소 1시간 해주고 안녕히 계세요 하고 돌아오라고 했답니다. 그랬더니 가맹점주들이 박수를 치더랍니다.
코미디 아닙니까? 코미디입니다. 근데 왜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 아세요? 슈퍼바이저들이 가가지고 가맹점에 가서 소통할 생각은 않고 오히려 지시하고 뭐 하고 예를 들어서 자기 생각대로만 주입하려고 했던 거예요. 가맹점들이 전혀 공감을 못하는 거죠. 슈퍼바이저가 와봤자 도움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슈퍼바이저들이 오면 짜증내고 피하고 오지 말라고 하는 거죠. 세상에 프랜차이즈 한 학회에서 가맹점들하고 설문조사, 그러니까 슈퍼바이저의 방문 횟수하고 가맹점의 만족도하고 평가를 해봤어요. 설문조사를 했더니 슈퍼바이저가 자주 방문하면 할수록 가맹점의 경쟁력이 떨어지더라. 말이 됩니까? 이거 학회에서 정식으로 발표된 논문이에요. 말이 안 되잖아요. 슈퍼바이저들이 역할을 잘하면 잘할수록 가맹점의 경쟁력이 올라가야 되는데 슈퍼바이저가 가맹점을 자주 방문하면 방문할수록 경쟁력이 떨어지더라. 만족도가 오히려 더 떨어지더라. 왜 그런 일이 벌어졌느냐? 소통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예요. 소통. 리더십. 억지로 권총차고 따라와 이렇게 리더십을 발휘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하면서 따라오라고 설득을 해줘야 가맹점들이 따라오는 것이고 그게 참 리더십이고 참 소통인데 그거를 본사가 못하니까 엉망진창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1, 2, 3, 4, 5번의 기본 틀이 환경이 되는 게 바로 리더십과 소통 능력이다. 여러분, 제가 아예 기억하기 쉽게 왜 오늘부터 소통이라는 말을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게끔 여기까지만 설명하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프랜차이즈 본사와 가맹점 간에 소통하는 가장 일반적인 툴 제가 몇 가지만 얘기할게요. 뭐가 있을까요? 일단 소통하는 툴. 여러분 궁금해하는 매뉴얼. 매뉴얼 소통하는 툴이죠. 매뉴얼 소통하는 툴이죠. 프랜차이즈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교육. 소통하는 툴이죠. 그죠? 소통하는 툴이잖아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프랜차이즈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거. 아, 저기 갑자기 생각이 안 나죠? 수많은 교육. 아, 슈퍼바이저. 슈퍼바이저. 슈퍼바이저도 소통하는 툴 아닌가요? 가맹본부와 가맹점 간의 소통이 원활하지 않으니까 슈퍼바이저를 둔 거 아니에요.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프랜차이즈에서 대표적이라고 얘기하는 매뉴얼, supervising 또는 뭐죠? 교육. 이 모든 게 사실은 소통을 위해서 존재를 하더라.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죠? 자, 가정해 보겠습니다. 여러분하고 저하고 너무나 소통이 잘 되는데 왜 소통이 잘 되냐면 텔레파시로 소통이 돼요. 내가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를 생각만 하면 여러분 머릿속으로 꽂히는 거예요. 제가 초능력자여서. 만약에 그렇다면 매뉴얼 필요할까요?
매뉴얼 필요 없잖아요. 저하고 머리로 소통하는데, 텔레파시로 소통하는데 교육 필요할까요? 교육 왜 필요해요? 저한테 물어보면 되는데, 그죠? 텔레파시로. 그죠? 슈퍼바이저 필요할까요? 왜 필요해요? 저하고 텔레파시로 소통하면 되지. 완벽하게 소통이 이루어진다면 매뉴얼도 필요 없고 슈퍼바이저도 필요 없고 교육도 필요 없다. 프랜차이즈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그 세 가지가 필요 없어지더라. 그 얘기는 뭐냐면 처음부터 끝까지 프랜차이즈는 소통 싸움이란 얘기예요. 이해되셨어요?